중국인들을 떼거지로 몰고 오는 최신 비자 정책의 실상이 충격입니다. 충남 논산의 작은 공장에서 일하는 35살 직장인입니다. 최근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내달부터 시작되는 274R이라는 비자를 혹시 아시나요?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중국인 근로자가 우리나라에서 2년만 일하면 본국의 가족을 모두 초청할 수 있고 그 가족들도 자유롭게 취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희 공장에는 이구 비자로 들어온 중국인 근로자가 3분이나 계십니다. 3분 모두 274R 비자 혜택을 받기 위해 이미 아내와 자녀들을 데려왔는데 아내도 근처 공장에 취직 준비를 시키고 있고 아이들은 무상교육에 의료 혜택까지 받으려고 신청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 저희 같은 한국인 직원들은 결혼도 못하고 집도 못 사고 아이 낳기는 엄두도 못 내는 현실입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중국인들 중에 스파이 활동을 하는 사람들도 많고 어떤 목적으로 들어오는지도 모르는 정체불명의 사람들이 많아서 참 위험해 보입니다. 또한 그들의 조직적 범죄 문제와 건강보험 신청으로 우리 미래까지 갉아먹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수도권은 집값이 비싸고 경쟁이 심해 지방으로 내려왔는데 이제는 일자리마저 이런 중국인들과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이 정말 비참합니다. 같은 직장에서 일하는데 왜 그들에겐 가족 초청, 취업 지원까지 해주고 우리 청년들은 지원도 없이 내팽개쳐져 있어야 하나요? 인구 문제 해결도 중요하지만 이게 정말 올바른 방향인가요? 이런 중국인들의 무분별한 입국 러시를 막기 위해 274R 비자 정책을 재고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눌러주세요.